사진 제가
안녕하세요. 버려지는 자원에 생명가치를 더하는 업사이클링 활동을 통하여 환경보호에 앞장서고 있는 사회적 기업 나무를 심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여기에 보는 것 같이 미니 자석 화분입니다. 왜 업사이클링 제품이라고 저희가 설명해드린 이유는요, 일반적인 플라스틱이나 이런 제품이 그러니까 공장에서 만들어진 가공품이 아니라 커피 캡슐을 통하여 저희가 직접 재활용을 한 다음에 여기다 살아있는 미니 다육이를 심어서 완성한 업사이클링 제품입니다. 안에 자석이 붙어 있어서요. 이렇게 부착, 이렇게 부착. 그래서 어디든지 이런 책상 위에 공간이 없더라도 파티션이나 아니면 사무실 아이 책상 같은 데다가 이렇게 붙여서 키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을 주는 것도 간편해갖고요. 보통은 위에다가 물을 주는 게 아니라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이런 이 케이스에다가 물을 담궈놓고 이렇게 한 5분이나 10분 정도만 담궈놔서 물을 할 수 있고요. 그게 아니면 일반적인 컵에다가 물을 담궈놓은 상태에서 한 5분에 10분만 담궈놓으면 간편하게 할 수 있는 점이 있기 때문에 되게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소에 구애 없이 이런 식으로 어디서나 인테리어 효과로도 만점이 있는 이런 미니 자석 화분입니다. 보시다시피 엄지손가락밖에 안 한 제품입니다. 사실 이렇게 조그만 제품을 보통 사람들은 조화가 아니냐고 얘기를 하는데요. 아닙니다. 살아있는 미니 다육이를 심어갖고 일반 조화에 비해서 힐링되는 제품이기도 하고요. 또 하나 이 제품의 장점은 일일이 핸드메이드 제품인데요. 저희가 이 커피 캡슐을 갖다가 수거하여 저희가 관계에 있는 구립 송파구 장애인 보호 작업장에 보내서 거기는 장애우들과 함께 같이 매우 가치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만의 디자인을 갖고 세상 어디에도 없는 오로지 딱 하나 있는 이런 미니 다육이 자석 화분으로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케이스에 담아드린 이 케이스는 일반적인 포장 케이스하고 틀리게 버려지는 게 아니라 저금통으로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하나도 버릴 거 없는 환경을 생각하는 이런 제품입니다.